안녕하세요 레플러 여러분, 해그입니다. 네, 오늘은 평소랑 다른 점이 있죠? 바로 뒤쪽에 유니폼이 없는데요. 왜냐면 오늘 영상이 유니폼 관리에 대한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유니폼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유니폼을 따로 빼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유니폼 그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유니폼을 뒤에 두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제 유니폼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영상의 댓글 중에 유니폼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것저것 레플 리뷰해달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모든 레플을 리뷰해드릴 수 없는 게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레플을 다 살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따가 제 유니폼들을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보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레플 리뷰 해드릴게요. 물론 제가 새로 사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고 싶은 걸 모두 살 수는 없잖아요. 저도 물론 다 사고 싶지만 아무래도 금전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그리고 댓글 중에 제가 가지고 있는 레플들 리뷰해달라고 하신 것들은요, 다 리뷰해드릴 거예요. 순서대로. 그러니까 왜 한다고 해놓고 리뷰 안 해주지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일주일에 하나씩밖에 영상을 못 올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단은 레플 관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물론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한 10년 넘게 레플을 모으면서 쌓아놨던 지식들을 한번 공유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통풍이 잘 돼야 돼요. 너무 습하면요, 마킹이 붙어가지고 뗄 때 이렇게 손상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요, 바로 통풍이에요. 대부분 여러분들은 옷장에 관리를 하실 거예요. 그러면 옷장을 자주 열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옷장 안에다가 물 먹는 하마 같은 걸 놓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결국에 제습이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제습은 또 마킹을 갈라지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 먹는 하마 같은 거는 그때 뭐 이렇게 장마철이나 이런 습한 시기에 잠깐 놔주시고요. 계속 놔두시면 또 마킹이 갈라질 수 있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제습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제습기를 사용했었는데 맨날 돌리진 않고요. 습한 날, 비 오는 날 이럴 때 문 열어놓고 제습기를 틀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습기를 제거했고요. 통풍도 해줬고요. 유니폼 관리에서 제일 민감한 부분이 마킹이잖아요. 뭐 스폰서라든지 마킹 패치인데 그 관리는 통풍이나 습기 제거 같은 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색깔의 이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유니폼을 빨아요. 유니폼을 빨았는데 하얀 유니폼이랑 빨간 유니폼을 빨았어요. 그럼 무조건 거의 빨간 유니폼에 물이 하얀 유니폼에 들거든요. 제가 한번 옛날에 그랬어요. 물론 이제 그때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맞춘 유니폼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리스크는 크지 않았지만, 만약에 진짜 제가 아끼는 뭐 레알 마드리드다 이런 유니폼이 물이 들었으면 엄청 슬펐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색깔 있는 유니폼이랑 흰 유니폼, 무채색 유니폼을 같이 빨지 마세요.
그리고 같이 걸어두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옛날 유니폼 같은 게 이염이 가끔 잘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빨간 유니폼 뒤에 흰 유니폼을 걸어두면요, 이염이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따로 중간에 검은 유니폼 같은 거를 이렇게 두시던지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당연히 빨래겠죠. 여러분들이 빨래를 하실 때 세탁기에 돌리시는 분도 있고 손빨래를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어떻게 빨래를 하냐면요, 마킹 없는 거 있잖아요. 전사재질로 되어 있거나 마킹이 없는 것들은 그냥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세탁기에 돌리기도 해요. 뒤집어 가지고 그냥 세탁기에 돌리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망에 넣어가지고 세탁을 돌려요. 손상 안 되게 해서. 근데 물론 여러 번 빨면은 마킹이 떨어질 수도 있고 스폰서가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세탁기는 권유를 하진 않을게요. 근데 이제 손빨래가 힘드신 분이거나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망에 넣어서 뒤집어서 하시는 게 그나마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대부분 많이 아시는 방법이니까 길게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세탁기 돌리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유니폼이 있습니다. 바로 이 유니폼인데요. 꼭 이 유니폼이라는 게 아니고 이제 몇 가지 유니폼들이 있어요. 내구성이 강한. 제가 이 유니폼을 산 지가 10년이 됐어요. 저에게 첫 레플리카가 이 유니폼이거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내한했을 때 산 유니폼인데, 이 유니폼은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빨래 돌리고 뭐하고 했는데 이 스폰서가요, 진짜 손상이 하나도 없어요. 내구성이 너무 강해요, 이 유니폼. 그러니까 이런 유니폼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유니폼 좀 약하니까 손빨래 하시고요. 손빨래 방법은요, 미온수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울샴푸 같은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이렇게 풀어가지고 손으로 조물조물 해가지고 물기 이렇게 짜셔가지고 걸어 놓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물기도 꽉 짜면 안 돼요. 레플이 구겨지잖아요. 그러니까 물기도 살살 빼신 다음에 걸어 놓으실 때는요, 옷걸이에 거시면 안 돼요. 왜냐면 물을 먹은 상태라 무거워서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빨래 건조대 있죠? 빨래 건조대 위에 이렇게 올려두세요. 그래서 물기를 100% 못 짠 상태로 거니까 밑에다 수건도 깔아 놓으시고요. 물 떨어지니까. 그 대신 헹구는 걸 잘 하셔야 돼요. 왜냐면 비누가 이렇게 묻어있는 상태로 그냥 말려버리면 비눗물 같은 게 자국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누나 샴푸 같은 게. 그러니까 물로 여러 번 헹구셔가지고 물기는 적당히 살살 짜시고 빨래 건조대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통풍이나 제습은요, 옷장에 관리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저는 그래서 행거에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넓은 곳에다가 행거로 관리를 해두면은 바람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불고, 물론 습기 같은 거는 관리를 해야겠지만 통풍에 관해서는 조금 낫거든요. 그리고 몇몇 분들 중에 PVC 커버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호하는 커버 있잖아요. 그런 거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걸 썼었는데요. 그게 통풍이 너무 안 돼요. 그러니까 통풍이 너무 안 돼가지고 마킹이 눌러붙어요. 모두 그런 건 아니지만 마킹이 약한 제품들, 옛날 유니폼 같은 거는 분명히 마킹이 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PVC 커버는 제가 비추합니다.
만약에 PVC 쓰겠다 그러신 분들은요, 절반 있잖아요. 이렇게 어깨까지 돼 있는 거, 그나마 그게 낫고요. 부직포로 된 커버 있잖아요. 이렇게 마찰이 좀 덜하고 이런 커버, 그 커버를 오히려 전 추천합니다. 제가 PVC 그 커버를 썼다가 마킹이 눌러붙어가지고 진짜 고생했거든요. 다행히 손상은 안 되는데 딱 마킹 이제 통풍하려고 손을 이렇게 딱 집어넣었는데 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살살살 떼가지고 엄청 긴장하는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PVC 커버는 제가 제 경험상 비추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유니폼 모으시는 분들, 그리고 유니폼 꼭 아니어도 옷 아끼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슈프림이나 이런 가끔 비싼 브랜드 옷 보면은 마킹처럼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는 옷이 있거든요. 그런 옷들 막 갈라질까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유니폼 깨끗하고 예쁘게 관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모으고 있는 유니폼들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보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순서가 조금 늦더라도 꼭 리뷰해 드릴 테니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레플 보러 한번 가볼게요. 이곳이 제가 유니폼을 관리하고 있는 테라스예요. 이 테라스는요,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 스튜디오이기도 합니다. 저기가 스튜디오예요. 저기. 그래서 이렇게 유니폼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빨간색이랑 흰색, 이렇게 가운데는 다른 색깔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순서가 리버풀이 아무래도 제일 많으니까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순서로 해놨어요. 마지막에는 이제 흰색, 검은색이랑 흰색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무래도 제가 테라스에 관리를 하다 보니까 통풍은 잘 되는 상태예요. 근데 여름이 되면 아무래도 여기도 스팔트니까 그때는 제습기 같은 거를 조금씩 돌려주면서 습기를 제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바깥에다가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햇빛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햇빛을 가려줄 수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햇빛을 너무 쐬면요 색이 변색되거든요. 물건 같은 거나 책 같은 거 보면은 빛 많이 받아가지고 색이 바라잖아요. 그러니까 햇빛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니까요. 평소에는 이렇게 빛 안 들어오게 가리셔가지고 자연광을 너무 쐬지 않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색 바라면 그거 진짜 슬프거든요. 자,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유니폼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맨 앞쪽은요, 리버풀이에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제라드 데뷔 저지거든요. 그래서 9800부터 이제 쭉 가는 거예요. 모든 홈킷이 다 있습니다. 9800부터 작년 시즌인 0708 이렇게 있습니다. 0708은 세 벌이고요. 다른 레플들도 막 세 벌씩 있는 시즌이 있거든요. 맨유를 시작해가지고요.
요 가운데는 국대예요. 그 다음에 뭐 AC 밀란도 하나 있고 뮌헨도 있고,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AS 로마, 그리고 여기 유벤투스 핑크 유니폼 있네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가운데 도르트문트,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거 서드 껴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응원하는 인천 유나이티드가 중간에 있습니다. 보라색은 아시겠죠? 그 레알 마드리드 보라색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유벤투스 어웨이들 블랙, 그리고 마지막 행거가 이렇게 흰색 유니폼입니다. 인천 어웨이도 있고요, 유벤투스도 있고요, 그 다음 맨유 어웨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레알 마드리드 이렇게 쫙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독일도 있고 뒤에 대한민국 어웨이도 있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릴 때 조금 재미가 덜할 것 같아서요, 이렇게 전체적으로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고 소매만 보셔도 대부분 아시는 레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밑에는 머플러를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 전체 유니폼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쫙. 네, 레플 잘 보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고 싶은 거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꼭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요, 리뷰가 아닌 정보 공유를 해봤는데 재밌으셨나요? 다음 주에는 이제 레플 리뷰를 할 건데요. 어떤 레플을 리뷰할 거냐면 댓글에 국대 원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음엔 유로 2016 버전 토니 크로스 독일 홈 저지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플 리뷰하는 해그였습니다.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